인터뷰 어떡해? 자기소개 어떻게 하지? 안녕하세요. 브이럽 소속 버튜버 이하나입니다. 아, 던장이 되기 위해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나 긴장했죠. <laughs> 힘들이야. Intro practice, yeah. 왜 던장이 되기 위해 나왔다 그러면 안 돼요? 던고수가 되기 위해 나왔다고 할까? 던고수가 되기 위해 나왔다고 할까? 알았어. 던고수라고 할게. 오, 다행이다! 팀장 인터뷰래. Yes! <laughs>
예?
아, 화이팅!
오케이!
오케이!
어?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잘하거든요. 어. 좋아하거든요. 어.
도핑까지 챙겨오셨네.
잘하는데 못해.
아 맞다, 나 도핑 안 했다.
아!
아!
어제 다 사놨는데. <laughs> 잘한다.
여기가 더 빠르다 이거. 와 씨 뭐야, 이 패 절반을 깠는데?
와, 잘한다.
<laughs>
와, 진짜 빠르겠다.
아니 이거 오 분 삼십 초 안에 깨면은 여기가 이기는 거잖아.
그리고 저 밑에 이거 어?
어? 어 죽겠는데?
어!
죽겠는데?
죽는다. 어, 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오래 걸리잖아. 두 명 죽었어. 이거 이대로 깼으면 몰랐는데 딜 안 들어가요.
넌 내게 가장 좋은 친구였어.
다 맞고. 나이스.
좋았다잉.
나이스.
오케이, nice.
빠르다 빠르다 빠르다. 일 분 삼십 초쯤에 끝났는데 우리 일 분 십 초야. 개빨라.
Nice, nice.
안 죽기만 하면 되겠다.
역시 오십구 초!
Nice!
아 진짜 빨라, 진짜 빨라.
오, 잘못 눌렀다. 나.
괜찮아요.
어, 죄송해요!
안 죽으면 돼, 안 죽으면 돼.
부활, 부활.
죽었어요!
와, 죽어버렸어.
우리 오 분 한 오십 초 때 된 것 같은데?
오 분 사십 초 일 분 차이 난다고?
아, 이, 이 두 번째 때 안 죽었으면 더 단축했을 텐데.
아니 아니 아니, 지금 충분해.
아쉽다.
아니요, 충분해요, 충분해요.
내가 잘하면 돼.
화이팅! 와우!
최고예요. 믿고
멋있어요.
건실하게 건실하게 했다고.
있었어요.
거의 공략 영상급이었는데요.
<laughs>
자, A팀 우리 따효니 팀 준비됐다고 하거든요. 인터뷰 만나볼게요. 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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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가 한 분씩 인터뷰 짧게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하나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하나님 오늘 참여해보시니까 좀 어떠셨어요?
아, 두 번째 보스 때 죽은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때 키를 잘못 눌러서 어드벤처 창이 켜져가지고 <laughs> 당황해서.
음, 이런 이벤트는 처음 참여해보셨나요?
아.
네.
아, 그 긴장되실만 했네요.
그러면 같이 참여해 봤는데 어떤 분이 가장 기대가 됐고 어떤 분이 제일 잘한 것 같아요?
솔직히 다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팀장님은 팀장님의 그 위엄을 보여주셨고 포에님은 또 행복아님의 위엄을 <laughs> 보여주셨고 코레트님도 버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좀 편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
위험. 음, 음, 고생 많으셨고요. 이하나님도 저희 그 시청자분들께 인사와 함께 뭐 방송도 어디서 하고 계신지랑 뭐 이런 얘기 같이 해서 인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아, 네. 안녕하세요. 브이럽에 소속되어 있는 버튜버 이하나입니다. 여러분 반갑고요. 트위치랑 치지직에서 현재 방송하고 있고 감사합니다. 많이 놀러와주세요. 저희 길드 무디 공략 최신판에도 많이 가입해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던파 최근 간 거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.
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좀 더 자극적이죠?
다행이다. 일단 나는 던파를 되게 하드하게 하진 않고 꾸준히 하는 타입이라 그렇게 스펙이 높지 못하거든요.
이후로 거듭 말씀 어, 몇몇 분들이 네. 계속 즐기고 계셔가지고 저희가 을 드리고 이 대회 형태로 참여를 한 거라 음. 상금의 뭔가 어, 비용적인 음.
패턴 숙지라던가 이런 것도 잘 안 돼 있고 맨날 그냥 보스만 타니까.
저 선수분들도 참여하는 형태의 대회 자막들랑 비슷하겠죠. 저도 섭외비가 오늘 크진 않았어요.
<laughs>
이제 저희가
아, 예.
그래서 걱정을 많이
인챈트가 만드는 컨텐츠고
어,
했는데 오늘도 보스를
상금을
분위기랑 놀러 온 거거든요.
잘 타서 그래도
네.
네, 상금을 이제 게임사에서
잘 깬 것 같다. 잘했어?
음,
아,
줬지만 뭐 그런
음.
두 번째 때 죽은 게 너무 아쉬워.
것들을 좀 지키기 위해서 저도 직접 제가 푹 잘 피드백 해서 네.
그게 진짜 제일 아쉬운 것 같아. 그래도 세 번째 때는 안 죽어서
네, 가지고 와볼 수 그렇죠.
그렇죠.
그나마.
던파 해보.
와, 고생했습니다.
그래서 길드는 어디라고요?
<laughs> 무대 공략 최신판입니다.